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시정뉴스입니다. 정헌율 익산시장의 주민과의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정 시장은 스물아홉 개 읍면동을 방문해 시정 등을 설명하고 주민 의견을 청취합니다. 또 경로당을 직접 찾아 둘러보는 등 주민들의 삶을 챙기게 됩니다.
함열읍 북부청사 정헌율 시장과 주민과의 소통이 시작됐습니다.
익산 때 전용 항만이 들은 거예요.
첫 순서는 함열읍입니다. 정헌율 시장과 주민 시의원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진 거 이것을 제일 일 번으로 꼽을까 했더니
위대한 도시 그레이트 익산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살기 좋은 도시 익산을 함께 만들어가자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정 시장은 올해 시정을 설명하고 주요 건의사항을 경청했습니다.
그 쉽게 말하면 익산
함열읍 삼양마을 경로당도 찾았습니다. 정 시장은 주민들에게 농배수로 정비와 마을길 확장 등에 대한 의견을 들었습니다.
비 오기 전에 저희들이 최대한 빨리 조치를 할게요.
정 시장은 오후에 용안면 어울림 한마당 센터를 방문해 주민들에게 녹색 정원과 바이오 식품 도시 등 핵심 프로젝트를 설명했습니다. 이어 주민과의 대화에서 주민들은 복지회관 리모델링과 분뇨 쓰레기를 줄여달라는 건의를 받았습니다.
불순에만 방치된 분뇨 폐수 처리장이 있습니다. 보기가 좋지 않을 뿐 아니라 심한 악취가 발생합니다. 특히 여름에는 연동마을 주민들이 악취로 창문을 열지 못하는 등.
정 시장은 주민의 참여와 목소리가 익산 발전의 원동력이라며 공감대를 형성해 행정 신뢰도를 높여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익산시는 동물용 의약품 시제품 생산지원센터 시설 설계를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센터 건립에는 삼백억 원이 투입되며 오는 이천이십육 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센터는 신약 개발에 필요한 시료 생산과 제형 연구를 지원하는 시설입니다. 익산시는 지난해 동물용 의약품 효능, 안전성 평가 센터를 준공했습니다. 이번 시제품 생산지원센터에 이어 연구 생산시설을 추가 건립해 동물 헬스케어 중심 도시로 자리 잡겠다는 계획입니다. 익산시가 국립식품박물관 건립을 추진합니다. 시는 이미 반영한 기본구산 용역비 삼천만 원과 추가 용역비 지원을 전북도와 협의하는 등 사전 작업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박물관은 식문화부터 고도화된 식품산업의 미래와 기술을 기본 방향으로 다양한 콘텐츠가 담긴 기본 구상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익산시는 세계 식품시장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하고 식품산업의 중심지로 상징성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익산시가 농촌지역 인력난 해소를 위해 베트남 계절 근로자를 두 배 이상 확대합니다. 시는 지난달 진행한 화상 면접을 통해 건강 상태와 농업 경력 등을 평가, 최종 백십일 명, 재입국 추천자 구십육 명 등 모두 이백칠 명을 선발했습니다. 시는 한국어 등 근로자 교육을 시행해 농가에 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익산 북부권 농업인을 위한 농업기계 임대가 더 편리해집니다. 익산시는 정헌율 익산시장과 시의원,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농업기계 임대사업소 북부 분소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북부 분소는 십팔억 원을 들여 망성면 행정복지센터에 조성됐으며 소형 트랙터와 보행관리기 등 십오 종 쉰두 대의 농업기계가 구비됐습니다. 북부 분소는 용안, 용동, 망성면 등 북부권 농업인을 대상으로 농번기 전인 삼월 십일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익산에 거주하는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 청년은 맞춤형 지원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도내에서 유일하게 청년재단 공모사업에 선정돼 칠천팔백오십만 원이 투입되는 청년 다다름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 청년 가운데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이고 최근 이 년 이상 취업하지 못한 자립준비 청년과 가족돌봄 청년이 우선 선발됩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일상회복과 자기성장, 사회안착 등을 위한 다양한 맞춤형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익산시가 청년몰 활성화를 위해 올해 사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를 통해 임대료를 이 년간 면제하고 공공요금과 시설 보수, 창업교육, 컨설팅 지원 등에 나섭니다. 현재 익산 청년몰은 전체 열일곱 개 점포 가운데 세 개 점포가 비어있어 사십구 세 이하 익산 시민을 대상으로 운영자를 모집합니다. 익산 홀로그램 아트 갤러리 쇼가 시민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개막 십이 일 만에 관람객 오천여 명이 방문했는데요. 관람객들은 홀로그램 기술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문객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익산시 예술의 전당 미술관. 홀로그램 아트쇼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 일부터 시작한 이번 전시는 십이 일 만에 오천여 명의 시민들이 찾았습니다. 관람객들은 입체 홀로그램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어 흥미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상외로 너무 아이들하고 같이 체험 활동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우연히 여기 홀로그램 전시를 한다는 걸 알게 됐는데 마침 아이들 방학이기도 해서 방학 끝나기 전에 이런.
이번 전시회에는 여덟 개 홀로그램 기업이 참여해 홀로그램 멀티형 전시와 투명 디스플레이 등 백여 점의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홀로그램은 우리 일반인들이 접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획하는 거는 이제 늘봄학교나 학교 유치원에서 할 수 있는 키트를 준비를 해왔고요.
홀로그램 선도도시인 익산시는 문화, 관광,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홀로그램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특히 홀로그램 기술을 아이들 교육 프로그램에 적용해 학습 효과와 창의적 사고를 높이도록 할 계획입니다. 오는 이십팔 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전시 이후에도 익산역과 익산청년시청 등 다양한 곳에서 홀로그램 쇼룸과 체험관을 통해 만날 수 있습니다.
익산역과 황등 석제품 홍보 전시관, 익산 청년시청 지하에 홀로그램 체험관과 쇼룸이 구축되어 있고요. 구월에 호러 홀로그램 페스티벌도 개최될 예정이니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는 앞으로도 다양한 홀로그램 콘텐츠와 체험 프로그램을 마련해 방문객들에게 볼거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익산교육청이 우리 익산에 살아요를 익산 예순 개 초등학교에 보급했습니다. 이 교재는 익산의 지리와 역사, 문화 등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또 익산 단원을 부록으로 별도 편성해 익산의 상징과 익산의 역사적 인물, 주요 장소 소개, 열다섯 개 읍면 지역 안내도 담았습니다. 이 교재는 익산의 현직 초등학교 교사들이 참여해 개발했습니다. 익산시 치매안심센터가 치매 환자 사백칠십 명에 대해 맞춤형 돌봄 체계를 가동합니다. 센터는 이들에 대해 가정방문과 환자 상태에 맞춰 투약 지도 등을 지원합니다. 대상자에 대해서는 사례관리사 네 명이 일대일로 건강관리, 일상생활관리 등을 진행합니다. 관리 대상자는 돌봄 사각지대에 있는 환자를 중심으로 신체, 심리, 환경 등을 평가해 선정합니다. 익산시가 장애인에게 자립주택 보증금을 지원합니다. 시에 따르면 다음 달부터 주택에 입주하는 장애인에게 보증금을 최대 이백십만 원까지 우선 지원하고 경제 형편에 따른 분할 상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를 위해 익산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사단법인 늘사랑과 민간 협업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익산시가 오랜 기간 방치된 빈집을 철거하고 주차장 등 주민 편의시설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익산시는 일 년 이상 방치된 빈집을 매입해 직접 철거한 후 주차장과 쉼터 등으로 조성해 삼 년 동안 지상권 설정 후 공공 활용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올해 사업 대상으로 십일 동을 선정했으며 오는 십이월까지 이억 사천오백만 원을 투입해 정비에 나설 예정입니다. 한편 시는 이천십칠 년부터 빈집 마흔여섯 곳을 정비해 주차장 등으로 조성했습니다.
제사 회 글로벌 미식대첩이 이십이일 익산 글로벌 문화관에서 개최됩니다. 문화관은 일곱 개국 출신의 참가자 열 팀이 참가해 출신 국가의 요리 솜씨를 겨룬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미식대첩은 익산 거주자 결혼 이주민들이 가족, 친구 등과 각국의 요리와 문화를 선보이는 대회입니다. 이번 대회 수상자는 글로벌 쿡 요리교실 강사로 활동할 수 있고 다문화 행사에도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익산 예술의 전당과 교육지원청이 예술공연 프로그램을 진행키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업무 협약을 맺고 예술공연과 교육활동을 연계한 공동사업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예술의 전당은 공연과 행사를 기획 운영하고 교육청은 참여학교 등 행정지원을 하게 됩니다. 익산시청에서 자활 생산품 판매장터가 열렸습니다. 시에 따르면 익산 지역 자활센터와 자활기업 시로라기가 참여해 천연비누와 수제가방, 가죽 공예품 등 다양한 제품을 판매했습니다. 시민들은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었다며 이 같은 장터가 자주 열렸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익산시 보건소는 용안면, 함라면 지역 경로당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교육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고혈압, 당뇨병 등 심뇌혈관 질환에 취약한 고령층에게 질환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익산시는 지역 청소년을 대상으로 실태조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는 청소년들의 욕구와 고민, 위험 보호 요인을 분석해 청소년의 삶을 만족도를 높이고 효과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이것으로 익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